우리가 생활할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또 존귀함을 입고 또 인기가 있고 감사할 일들이 많을수록 잘 되고 높이 올라갈수록 겸손하고 자숙, 자숙할 줄 알아야 하는데 그게 참 잘 안 돼요. 사람은 사실 많은 사랑받고 또 더 높이 올라갈수록 더 겸손하고 낮아져야 그 축복이 오래가고 귀한 것이 됩니다. 그런데 이 겸손과 성숙이라는 것은 사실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생각에는 금세 그냥 되어지는 것 같지만 겸손과 성숙은 인격이라는 훈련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때로는 광야에 내몰아 훈련도 하시고, 때로는 어려운 역경에 처하기도 하고, 또는 하나님께서 외롭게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다듬어 가시면서 훈련하시는 겁니다. 오늘의 이 본문은 원인이 뭐냐면 요셉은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냥 사랑도 아니고 열두 형제들 중에서 특별 사랑을 받아요. 그러니까 요셉은 특별한 사랑을 받는 만큼 형들한테 정말 낮아지고 겸손하고 성숙해야 되는데, 난 아버지로부터 인정을 받았고 아버지가 나를 제일 사랑한다는 그 교만이 형들로 하여금 불편한 관계를 가지게 되고 시기를 당하게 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왜 아버지 야곱은 요셉만 편애하게 됐는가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요셉만 편애하게 된 이유가 뭐냐니까 야곱이 사랑했던 여인은 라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라헬이 일찍 죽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되는 야곱은 요셉을 볼 때마다 많이 닮았고 또 그에게서 풍기는 것을 일찍 죽은 아내를 생각하는 애틋한 마음이, 엄마가 없다 얘는 쉽게 이야기하면 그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야곱이 요셉에게 주는 사랑은 자식들이 열둘이 있는데도 유별나게 편애를 했던 겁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 성경 구절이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라. 채색 옷, 색깔이 있는 옷을. 이거 여러분 지금 이게 삼천 년 전 이야기입니다. 삼천 년 전에 옷인들 제대로 있었으며 신발인들 제대로 있었겠으며 뭔가를 그야말로 가지고 있는 게 제대로 된 게 없을 텐데 그 형들에게는 주지 않는 채색 옷, 색깔이 있는 옷을 입혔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의 편애로 나타난 거예요. 아주 예쁜 옷. 제가 이 어린 시절을 한번 다시 한번 되돌아보니까 우리 어린 시절에는 학생 시절 때 교복을 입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교복 입. 그러면 이제 교복을, 새 교복을 입는 형편에 대해서 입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헌 교복을 물려받는 사람 있잖아요. 나는 가만히 생각해보니 새 교복 입은 게 별로 없고 형들로부터 매일 물려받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형들이 위에 줄줄이 형들이니까 입던 옷을 그냥 입어서 한 번, 두 번 거저고 그냥 입던 거, 뭐 코 닦고 해가 반질반질한 거, 예전엔 다 그랬지만 못 사니까 뭐 바지에 구멍이 떨어지면 천 하나 대가지고 옆에 이렇게 해가 이렇게 해가 다니는 게 초등학교 시절, 중학교 시절 거의 교복을 뭐 맞춰 입는 게 아니고 형들로 물러 입는 거 아닙니까? 동복은 괜찮은데 하복 같은 경우에는 내 어린 시절에 보면은 좀 형편이 괜찮은 집의 아이들은 나이론이 나와가지고 아주 되드론 아주 흰 색깔이 아주 예쁜데 나는 무명옷 누런 거 그거 항상 그걸 입던 생각이 아직도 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때는 비교가 되는 거 아니에요. 아주 흰, <clears throat> 흰 옷을 입고 있는 하복 입고 있는데 형들로부터 물려받은 누런 거 입고 있으니까 그게 항상 좀 열등의식을 느끼게끔 만들거든요. 조시는 분들은 교복 안 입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상황으로 지금 이 이야기가 삼천 년 전으로 돌아갔는데 입을 것이 제대로 없는 시대에 야곱이 얼마나 정성을 들였으면 요셉에게만은 채색 옷을 입혔더라. 그러고 나니까 동생만 너무 편애하니까 어떤 사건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냐면 형들하고 대화가 안 되는 겁니다. 대화의 단절이 왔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 세상에 제일 문제가 뭐냐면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대화가 단절이 되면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오해가 쌓이게 돼 있어요. 막상 둘이 이야기를 해보면 인간은 아, 이런 점이 다르고 저런 점이 다르다 해서 이해가 되는데 대화가 없으니까 항상 단절이 됩니다. 사 절에 보면 아버지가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형들하고 편안하게 이제 말할 수 없는 사이가 된 거예요. 요셉이하고. 요셉이 동생인데 형들하고는 그냥 대화가 안 된다 이제. 왜? 저는 혼자 아예 따로 아버지로부터 채색 옷 입고 먹는 것도 아주 다르고 전부 이렇게 되니까 형들하고는 따로가 된 겁니다. 예. 대화도 안 되고. 이러한 상황이 되었을 때에 요셉이 또 꿈을 꾸는 거예요. 밭에 갔더니 곡식단들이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 단이 다 둘러서서 내 단을 향하여 절하더리다. 절하더라고. 또 꿈을 꾸니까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절하더라. 여러분, 미워 죽겠는데 하는 소리라고는 형들이 전부 자기한테 절하더라. 그러니까 미움이 변해가지고 이제 정오하는 자리에까지 지금 가버린 상태가 된 거예요. 이런데 반응이, 형들의 반응은 어떻게 됐느냐 하니까 꿈을 꾸고 말함에 더욱 미워하였더라. 네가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형들은요. 그런데 똑같은 곡식단 이야기, 해달별 절하는 이야기인데요. 또 아버지 야곱은 다르게 반응해요. 아버지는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십일 절에 보면. 그러니까 어떤 마음으로 보느냐에 따라 다 다르다니까요. 파란 안경을 끼고, 우리가 늘 듣는 말씀은 파란 안경을 끼고 보면 세상이 다 파래요.
까만 안경을 끼고 보면 세상이 전부 까매요. 예. 지금 아버지는 요셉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니까 아, 저거 이 다음에 크게 되는 모양이다 마음에 두는데, 형들은 응? 네가 왕이 돼서 우리를 다스린단 말이냐? 더욱 미워하고 증오하게 되는 극단적 반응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마음으로 봅시다. 예, 참 중요한 사건을 다룹니다. 이런, 이런데 이제 드디어 사건이 터지는 거예요. 어떻게 사건이 터지냐? 아버지가 요셉아, 저 가가지고 한 삼 일길 떨어져서 양치러 갔는데 형들이 제대로 양을 먹이고 있나? 아닌가? 보고 오라. 그래서 이제 요셉이 형들 양치기 하는데 이제 찾아가 보니까 원래 있어야 될 자리에 없는 거예요. 어, 여기 없네. 그 형들은 이미 목축지가 풍부한 대로 도단이란 쪽으로 옮겼기 때문에 어떤 사람한테 물었더니 어, 그 형제들 저 도단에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이제 요셉이가 도단을 가니까 멀리서 채색 옷 입은 동생이 딱 오니까 형제들이 뭐라 하냐면 채색 옷을 입은 자가 온다. 꿈꾸는 자가 온다. 어떻게 할래? 죽여버리자. 여러분, 얼마나 마음에 쌓였으면 이거 그래도 형제인데, 배는 다르지만 형제인데 죽여버리자. 아예 죽여버리자는 것으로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제일 맏형인 루벤이 죽이지 말자. 죽이는 것은 우리가 손에 피를 묻히는 건 맞지 않다. 그러니까 차라리 물 없는 구덩이에 집어넣고, 우물인데 물이 다 말라있는 구덩이에 집어넣고 그렇게 처리하자. 왜냐하면 그래도 루벤은 나이가 좀 더 들었으니까 아버지가 슬퍼할 걸 생각하니까 아버지 마음을 위해서 죽이지는 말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요셉이를 구덩이에 집어넣고 어떻게 하느냐요? 구덩이 딱 집어넣고 지금 요셉이는 형 살려줘. 나 잘못했어. 나 아빠한테 안 이럴게. 너 죽어야 돼, 너. 넌 죽어야 돼, 너. 우리 무시했지? 너 너만 좋은 옷 입고 너만 맛있는 거 먹고 너 아빠한테 참 그랬지? 넌 죽어. 잘못했어요. 진짜 잘못했어요. 안 돼, 넌 죽어야 돼, 거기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형들과 요셉의 살려달라는 피 맺힌 소리에 끝까지 외면하는 그 형제의 마음속에 쌓인 불신과 증오와 엉어리가 얼마나 크냐는 거예요.
인간은 때로는 극상황으로도 바뀔 수 있다. 아무리 좋은 사이라도 극상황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대한 사건을 우리가 읽어보고 있습니다. 형 살려줘. 잘못해서 정말로 살려줘. 아니, 넌 죽어야 돼. 루벤은 이제 어디를 갔다가 왔는데 유다가 그래도 죽일 것 같으니까 죽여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니까 어떤 안을 냈냐면 차라리 죽이지 말고 노예로 팔자. 돈도 받고. 그 제안을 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이스마엘 상인들한테 보통 성인들은 삼십 원을 받는데 은전 삼십을 받는데 청년이 가지고 이제 열일곱 살 아주 어리니까 이십 은 이십으로 받고 팔았더라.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는데 은 이십에 그를 팔았더라. 팔아버렸다. 구덩이에 들어갔을 때 요셉이 얼마나 소리 질렀겠어요. 살려줘! 잘못했어! 형! 냉정한 거예요. 묶어서 도망갈까 봐 노예는 팔 다리를 다 묶어서 이제 끌고 가는데 그래도 살아온 정, 미운 정, 고운 정 다 있는데 얼마나 이게 극단적으로 갔으면 이 아이를 팔아버리는데 다 동의를 했겠어요. 인간은요, 하나님의 마음이 떠난 인간은요, 사단이가 지배하는 겁니다. 성령이 지배해야 될 우리 마음을 사단이가 지배한다니까. 순간적으로 사단이 역사해서 우리 마음이 격동케 되어서 성령이 지배해야 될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에 사단이가 순간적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살려달라고 애걸 하고 있는 요셉을 매몰차게 해서 구덩이에 집어넣고 판다. 그리고 죽였다, 죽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수염소를 피를 묻혀가지고 그 채색 옷을 가지고 아버지 야곱에게 가져갑니다. 야곱이는 악한 짐승이 내 자식을 찢어 먹었다. 막 울지 않습니까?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몇 가지 중요한 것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대화가 되지 않는 만큼 불행한 사람이 없습니다. 대화를 해야 되고 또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 이것이 가장 기쁜 삶이고 하나님의 영광된 삶입니다. 근데 대화가 단절됐다. 무서운 결과를 가져왔다. 제가 오래전에 그 독일로는 아우슈비츠 수용소, 헝가리 말로는 오시비엔침이라는 그 유명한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유대인들 육백만 학살한 현장의 제일 중심에 서 있었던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한번 선교사님하고 가본 적이 있어요. 이중 철조망에 전기가 고압선 전류가 흐르는데 도망 못 가도록 감시탑에서는 기관단총을 든 독일 병사가 당시에 서 있던 탑들이 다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도망가면 잡으려고 큰 송아지만한 견들이 개들을 쫙 풀어놨어요. 그러니까 저들은 시키는 대로 하다가 어느 날 가스실로 하면 전부 가스실로 들어가가지고 무언지도 모르고 들어가서 그야말로 죽음을 당하고 완전 재만되어 나오는 겁니다. 그게 화장터가 있어요. 가스실에 들어가서 목욕시켜 준다 해서 옷 벗고 있는데 그게 목욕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가스가 나와서 다 쓰러지게 죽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기 전에 막 고통스러웠던 그 손에 막 그 자국들이 그 벽에 그대로 다 있다. 인간이 잔인하려면 얼마나 잔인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그리고요, 이 시체들이 죽으면 나오면 바로 옆에가 뭐냐면 화장터예요. 화장터가 제가 이래 보니까 꼭 가마, 옛날에 왜 가마 굽는 옹기도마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걸 통과해가 나오면 이제 뼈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 뼈를 추려가지고 또 금리빨이 있는가 없는가, 쓸만한 게 있는가 없는가 그걸 다 줍고, 더 놀라운 것은 그 바로 옆에 뭐냐면 독일군 장교 식당이 거기 있어요. 사람을 세상에 아무 죄 없는 사람을 죽여가지고 가스실에 속여서 집어넣어서 죽은 시체 나오는 거 그거를 다 해가지고 하면서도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다. 증오가 이렇게 무서워요. 인간의 마음에 사단이가 역사하니까 증오의 마음이 들끓으니까 용서할 수 없는 마음, 사단이가 지배하는 마음이 되어서 그걸 가져오니까 어떻게 되느냐? 그 시체를 다 하면서 한쪽에는 독일군 장교 식당에서 그 죽어서 나오는 가스실에 나오는 거 그거 보면서 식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간이 할 짓인가요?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데 이게 그 세계에 몰려가가 증오, 히틀러가 심어준 증오와 미움이 여러분 그 사람들로 하여금 이성을 마비시킨 거예요. 말씀을 마비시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또 미워하는 악한 마음이 들면요, 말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단이가 우리 마음을 지배해요. 우리가 어찌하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마음이 주님의 성령이 지배하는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마음을 담기를 원합니다. 절대로 미워하는 마음 품으면 안 돼요. 미워하는 마음 품으면 사단이가 집을 지어요. 절대로 그래서 안 돼요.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형제 안에 일어난 이 불행한 사건은 성경에 나오는 가장 참 슬픈 이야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가장 큰 슬픔의 이야기를 가장 기쁨의 영광의 이야기로 바꾸어 놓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슬픔의 이야기, 눈물의 이야기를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로 바꾸어 놓는 과정으로 진행을 하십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인생이 전적으로 부패한 인생인 줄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워해서 안 돼요. 미워하지 않도록 정말 기도하고 노력해야 돼요. 뜻하지 않는 고난과 사고는 우리 누구에게나 찾아와요. 여러분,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암 환자에게 당신 말기 암입니다. 그렇게 오래 살지 못할 겁니다. 이 진단이 내리면요, 이걸 받아들여서 치료의 마음을 쏟기까지는 삼 개월 정도 걸린답니다. 왜 나야? 하필 왜 나냐? 왜 나에게 이런 것이 오느냐? 이걸 받아들여서 치료를 받기까지는 이 마음에 하필이면 내게 왜 이런 사고가 일어났느냐? 하필이면 왜 이거냐? 이것 때문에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언제나 뜻하지 않는 사고와 고난과 역경은 우리 주변에 널려 있대요. 언제나. 잠시 한 시간, 잠시 순간적으로 방심하면요, 엄청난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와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끝까지 오늘 말씀대로 겸손하고 성숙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잠언서 이십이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이 말씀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너무 이 말씀이 좋아서 여러분 교회 자동문 들어오다가 우측에 보면 유리벽에다가 제가 이 글을 새기라고 그래서 아마 여러분 보셨을 텐데, 이 말씀 잠언서 이십이 장 사 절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우리가 겸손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끝까지 성숙한 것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겁니다. 대화의 문을 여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무엇인 줄 알고 안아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의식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칭찬하는데 굉장히 인색합니다. 굉장히 인색하다고. 또 도와주는데 인색합니다. 위로하는데 인색합니다. 우리가 뭐 물질이 많아가지고 도와주는 거 그렇게 되면 더 좋겠죠. 그래 못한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마음으로는 위로하고 도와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 한마디가 천냥의 빚을 갚는다 그랬습니다. 천냥의 빚을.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우리가 칭찬을 하고 잘 될 겁니다. 기다려 보십시오. 내가 정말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로의 칭찬은요, 사람으로 하여금 새 힘을 얻게 하고 움직이게 하고 감사하게 하는 겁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잘 아는 미국의 어느 큰 교회에서 교회 사고가 났어요. 수련회를 갔다가, 큰 교회인데 수련회를 갔다가 차가 뒹굴은 겁니다. 그러니까 절벽에서 뒹굴어 떨어져서 죽고 다치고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내용은 들었는데 목사님을 위로하려고 전화를 하려니까 도저히 자신이 없어요. 얼마나 너무 충격이 됐을 텐데 내가 전화로 위로가 되겠나. 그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못했어요. 얼마 뒤에 이제 목사님을 만나게 됐어요. 목사님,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놀랐으며 얼마나 큰 충격이었습니까? 근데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우리 교회는 이 일을 겪으면서 더 성숙해졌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위로하고 서로 손잡고 기도하고 또 서로가 서로가 이 아픔을 딛고 더 하나 되기로 힘쓰고 서로 위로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해서 한 단계 성숙한 단계로 뛰어넘어갔습니다. 그렇습니까, 목사님? 예. 오히려 지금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면서 이 문제를 인해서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로 바뀌었고, 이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이제 하나님의 교회를 잘 받들어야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됐다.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똑같은 일을 만나도 우리가 말 한마디가 천냥비를 갖기 때문에 위로합시다. 또 칭찬합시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작은 거 하나부터요. 수고 많았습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정말 오늘 국수 끓인다고 참 수고 많았습니다. 또 국수 먹을 때마다 받으면서 감사합니다. 참 수고 많았습니다. 기간에 모여가 하면서도 참 정말 진심으로 한 주간 동안 별일 없었습니까? 사랑합니다. 이게요, 맥이 빠지고 힘이 빠진 사람에게는 엄청난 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요셉의 슬픈 이야기, 정말 눈물의 이야기를 하나님은 이 장면을 인격훈련이라는 걸 통해서 새로운 세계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면서 이들을 통하여 큰 세계의 경제난인, 소위 이야기하는 칠 년 흉년에 대비코자 하나님이 요셉을 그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가장 슬픈 이야기가 가장 하나님의 드라마틱한 역사의 이야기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성령의 마음을 읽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마음을 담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주시는 감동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지, 인간적인 어떤 마음을 품거나 인간적인 가지면은 항상 우리는 고통 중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이 외롭고 힘들게 그렇게 비명 지르면서 애굽으로 끌려갔지만, 형들은 손을 놓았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요셉과 동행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한 해를 시작해서 십이월을 마감해가는 오늘 이 시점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동행할 걸 믿습니다. 주님의 손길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끝까지 겸손하게 훌륭한 인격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끝까지 낮은 자세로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